세계에서 가장 흥미로운 축제 10가지를 소개합니다. 7위 부뇰 토마토 축제 스페인. 스페인 부뇰에서 열리는 토마토 축제는 전 세계에서 가장 독특한 축제 중 하나입니다. 수만 명의 사람들이 토마토를 던지며 서로를 덮는 이 축제는 매년 100톤 이상의 토마토를 사용합니다. 이색적인 경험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잊을 수 없는 추억을 선사합니다. 6위 송크란 축제 태국. 태국의 송크란 축제는 태국 설날을 기념하는 축제로 물을 뿌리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사람들은 서로에게 물을 뿌리며 새해 행운을 기원합니다. 이 축제는 태국 전역에서 열리며 특히 치앙마이와 방콕에서 성대하게 치러집니다. 5위 디왈리 축제 인도. 인도의 디왈리 축제는 빛의 축제로 알려져 있으며 힌두교의 가장 중요한 축제 중 하나입니다. 집집마다 램프를 밝히고 폭죽을 터뜨리며 가족과 함께 축제를 즐깁니다. 이 축제는 어둠을 밝히고 승리를 기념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4위 설 축제 중국. 중국의 설 축제는 춘절이라고도 불리며 중국에서 가장 중요한 명절입니다. 붉은색 장식, 용춤, 그리고 맛있는 음식들은 축제의 분위기를 고조시킵니다. 수억 명의 사람들이 고향을 방문하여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냅니다. 3위 삿포로 눈축제 일본. 일본 삿포로에서 열리는 눈축제는 거대한 눈 조각과 얼음 조각으로 유명합니다. 매년 200만 명 이상의 관광객들이 이 축제를 보기 위해 삿포로를 방문합니다. 아름다운 조명과 함께 눈 조각들은 잊지 못할 풍경을 선사합니다. 2위 카니발 독일. 독일의 카니발은 지역별로 다양한 형태로 열리지만 쾰른 카니발이 가장 유명합니다. 화려한 의상, 퍼레이드, 그리고 맥주와 함께 축제를 즐깁니다. 이 축제는 지역 문화와 전통을 엿볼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제공합니다. 1위 호리 페스티벌 인도. 인도의 호리 페스티벌은 봄의 시작을 알리는 축제로 색색깔의 가루를 서로에게 뿌리며 즐거움을 나눕니다. 힌두교의 신화에서 유래된 이 축제는 사랑과 화합을 상징하며 전 세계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합니다.